손님이 이제 뭐가 잘 안 된다고 하셔서 가져온 그러한 컴퓨터입니다. 저는 요거 컴퓨터 한 케이스가 좀 이런 케이스라서 이런 케이스라 가지고 아 10년 된 줄 알았어. 10년은 안 됐고요. 10년은 안 됐고, 여기 윈도우하고 이런 게 이제 설치가 잘 안 되고 뭐 그래가지고 가지고 온 컴퓨터입니다. 파워도 뭐 이러한 파워, 램도 4기가 하나, 4기가짜리. 램이 근데 이거 HP 램이거든요. 이거 HP에 나오는 정품 그거 아닌가? 응? HP에서 나오는 이 정품 PC에 들어가는 램 아닌가? 아무튼 요게 들어가 있었어요. 근데 요거 디자인 분이 쓰시는 그러한 그냥 일반 세컨 컴퓨터라는데 이걸로 디자인은 하실 수가 있었나? 그냥 이게 이응 미응 컴퓨터예요. 이게 이응 쌍시옷 컴퓨터인 줄 알았는데 이응 미음이네요. 예, 아주 많이 나가는 그러한 컴퓨터인데 요게 보니까 부팅도 잘 안 되고 뭐 손님의 말에 따르면 뭐 부팅이 잘 안 되고 뭐 윈도우를 재설치해도 안 되고 이거저거 해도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뭐 의심이 가는 거는 사실상 이게 보드도 이게 저가 컴퓨터의 현실입니다. 이게 진짜 저가 컴퓨터의, 그러니까 저가 컴퓨터의 종합판 케이스 그냥 싼 거, 뭐 그냥 10,000원짜리 20,000원도 안 되는 거, 뭐 파워도 뻥파워, 흔히 말하는 뻥파워죠. 온파워인데 뭐 한 만 얼마짜리, 뭐 20,000원짜리. 그리고 메인보드도 H410 이거 ECS 거. ECS 메인보드가 나쁘다라는 게 아니고 그냥 저가예요. 쿨러도 그냥 정품 쿨러고, 그리고 SSD도 크루셜인데 이거 그냥 저가입니다. 저가. 예. 이런 거 하시면 봐, 이거 산지 이거 지금 한 이제 한 3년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3년 됐는데, 이 3년 됐는데 이거 뭐야 이거. 아, 나사 여기까지 채웠네. 3년 됐는데 이거 고장났어요. 이거 처음 했을 때는 가격이 싸니까 좋았지. 근데 지금 이제 거의 한 3년 됐는데 고장납니다. 예, 부품 같은 거 좋은 거 쓰셔야지 향후에도 고장 없이 뭐 한 4년 5년 이상 없이 계속 쭉 쓰시는데, 요거는 이제 뭐 고장 났어요. SSD가 크루셜, 저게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요거는 아마 제 생각인데 이게 SSD가 불량이지 않을까. 윈도우 깔아도 뭐 부팅이 잘 안 되고 됐다 안 됐다 하고 어떤 날은 부팅이 되고 어떤 날은 또 부팅이 잘 안 되고 이런 거 보니까, 예, 제 생각에는 SSD가 불량이라서 일단은 그런 증상이 있다고 하시면, 예, SSD 변경을 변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SSD는 BX500, 요겁니다. BX500 크루셜. 요것도 처음에는 쓰면은 처음에는 괜찮겠지. 근데 쓰다 보면 한 2년, 3년 쓰면 고장 납니다. 아무튼 저가 컴퓨터의 종합판, 현실이라고 볼 수 있겠죠. 요거 한번 제가 한번 SSD하고 뭐 이런 거 한번 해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은 램이 제가 적다고 말씀드렸어요. 예, 여기 이제 손님한테도 램이 적으니까 램을 삼성 램 8기가짜리를 늘리고 SSD를 250기가짜리로, 요거는 이제 똑같은 크루셜 SSD인데 요건 D램리스고 얘는 D램이 있는 거고, 예, 그래서 얘가 MX500도 좋습니다. 요거는 고장이 거의 없어요. 우리가 지금까지 그래도 한 뭐 몇백 개 나갔겠죠? 고장이 들어온 게 몇 개 없어요. 손에 꼽아요. 진짜 뭐 있긴 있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보다 이제 BX500보다는 MX500으로, 예, 제가 요거 250기가짜리로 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요걸로 해보고, 예, 윈도우하고 이런 거 설치해보고 테스트 한번 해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예, 다 됐습니다. 예, 청소, 뭐 4년 5년 만에 뭐 이런 데 와서 오시면 또 청소도 깨끗하게, 깨끗하게 해드렸어요. 먼지 싹 털어드리고 또 겉에하고 이런 데 다 물티슈로 닦아드리니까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부팅도 잘 되는지 확인 계속하고 있으니까요. 예. SSD 불량이 맞는 것 같아요. 예, 뭐 잘 되니까요. 요거는 제가 이상 없으면 부팅 잘 돼요. 이제. 예, 보시면 잘 되죠? 잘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말씀을 또 드릴 게 있는데, 요거 SSD가 불량이 났죠? SSD가 불량이 났는데 요거 이제 혹시라도 우리 요런 데 오시면 요거 달라고 말씀하세요. 꼭 고장났을 때. 요거는 AS가 끝났어요. 근데 아쉽게도 보시면 21년, 아, 이거 잘 보일래나? 21년 12주차 제품이기 때문에 요건 AS가 끝났습니다. 예, 요거는 근데 손님 드릴 거긴 하지만 안내는 일단 해드릴 거예요. 요거는 AS가 3년 제품인데 끝났다. 예, 말씀을 드릴 거라서 만약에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다른 매장이나 이런 데 가실 때, 수리점, 동네 수리점 이런 데 가실 때는 꼭 확인해 주세요. 예, 내 SSD가 AS가 남았는지. 왜냐면 그거 달라고 하셔가지고 AS 받으신 다음에 뭐 당근에 파셔도 되고, 그러면 치킨값 한 마리 정도 나옵니다.
뭐 치킨에다가 뭐 소주나 맥주 500cc 1리터짜리 먹을 수 있는 금액 나오니깐요. 요런 거 고장 나면 꼭 돌려받으셔가지고 AS 받으신 다음에 치맥 한잔 하는 걸로 약속할게요. 감사합니다.